아, 안녕하세요. 꾸러기농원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구일입니다. 사월 이십구일 제가 여기 열무 씨앗을 사월 팔일 날 이렇게 뿌려 놨었어요. 뿌려 놨는데 열무 씨앗이 엄청 열무가 잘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제가 열무 파종한 지 이십일 일째 되는 날이에요. 어, 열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종을 하고 이십 일째부터는 충분히 뽑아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조그만 텃밭에, 어, 잠깐이라도 이렇게 시기적으로 좀 여유 공간이 있다면 열무 씨앗 뿌려서, 어, 이렇게 갖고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지금 이제 벌레 먹는 것들도 있긴 한데 저는 이제 벌레약을 안 하고 여기에다 막걸리 트랩을 만들어서 달아 놓으려고 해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이제 피해가 없는 편이라서 막걸리 트랩 달아 놓으면 나방이 이제 거기 빠져 죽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데, 아, 만약에 이제 노지 같은 데다가 열무를 많이 심으셨다 하면, 음, 열무 같은 경우에는 풀을 그냥 뽑아주면 안 돼요. 그래서 요런데 이렇게 풀이 나 있어도 그냥 풀하고 열무하고는 같이 자라게, 어, 놔둬야지, 얘를 풀을 뽑는다고 또 잘못하면 뿌리가 흔들려서 얘네들이 또 쓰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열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제 그냥 풀이 나도 그냥 같이 키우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열무가 자라고 있는데 또 저쪽 끝에 게다가 중간 지나서부터도 또 열무 씨앗을 뿌렸어요. 아, 여기다가도 지금 열무 씨앗을 그냥 마구제비로 그냥 막 흔들어서 뿌려놨는데 지금 열무보다 풀들이 먼저 나와 있죠. 그래서 풀들을 다 이제 열무 씨앗이 발아가 되기 전에 풀들을 먼저 다 뽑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열무 심어 놓은 곳에 풀들을 이렇게 뽑아주려고 합니다. 얼갈이도 엄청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 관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풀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보면 뭐 심어 놓은 것 같은데 저쪽에도 그렇고 일단은 풀을 먼저 잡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저 끝에까지 풀들을 모두 다 뽑아 주었습니다. 지금 보면 얘네들이 씨앗이 발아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발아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풀이 더 먼저 자라면 얘네들이 자라기가 힘들어서 오늘은 이렇게 풀들을 모두 한번 뽑아 주었습니다. 아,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꾸러기 농원이었습니다.